오늘 설교의 제목은 옳지, 않, 옳지 않는 청지기입니다. 이 청지기는 한자로 들을 청에 직분직, 그리고 어, 사람을 뜻하는 접미사 이가 붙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이 청지기는 듣는 자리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특별히 청지, 아니, 창세기에 이 청, 청지기에 대한 좋은 예시를 보여줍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라. 요셉이 명령한 청지기의 한 일은, 할 일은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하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어디에 음식을 말, 만들라 하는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청지기들은 짐승을 잡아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뒤에 나와 함께 먹을 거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맡긴 것을 주인 뜻대로 관리하는 것, 관리하는 일을 하는 자가 바로 청지기입니다. 신약에서도 청지기에 대해서 밝히고 있는데 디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감독은 현재의 목회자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지 말라는 것을 말하는 구절입니다. 즉, 청지기는 하나님의 일꾼, 일꾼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 구약과 신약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원대로 해낼 때 잘했다 칭찬받는 자가 진정한 청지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 제목은 옳지 않은 청지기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진정한 청지기를 말, 말씀하셔야 되는데 왜 옳지 않은 청지기 얘기를 하는 걸까요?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습니다. 주인의 소, 소유를 낭비한다, 주인의 물건을 몰래 훔친다, 누구에게 갖다 준다는 말을 누구에선가 이 부자는 듣게 됩니다. 일 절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그래서 그를 불러 주인이 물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렇게 따지니 청지기는 대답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주인은 더 화가 나서 그렇다면 인수인계 하자. 이제껏 가지고 있던 거 다 가져와서 정리해서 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그만두어라. 이 절입니다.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근데 이 청지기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나쁜 짓을 한 일들이 다 들통났으니 용서를 구한다 해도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그만두더라도 이득 볼 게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해야 되겠다. 왜? 지금 밖에서 나가서 노가다를 하기에는 힘이 없고 남한테 앵벌이를 하려니 부끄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여기 있자니 그것도 착잡한 심정입니다. 삼 절입니다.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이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을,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그래서 이 빚진 자들을 제가 볼 때는 아마 악성 채무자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인이 하도 돈을 받지 못해서 답답해하는 사람들, 그들이 가장 돈을 많이 안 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들을 급히 모아서 얼만큼 빚졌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한 사람이 기름 백 마리요 하니 서류상에는 오십 마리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갚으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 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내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어떤 자는 또 밀 백 석이라고 얘기하니 거의 밀 팔십 석이라고 감해주고 쓰라고 합니다. 칠 절입니다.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밀 백 석이니라. 이르되 여기 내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고 쓰라 하였는지라. 어쩌면 그 청지기의 생각에는 이렇게 해결해주면 자신이 혹시라도 이 직분 청지기에서 쫓겨나더라도 불쌍하게 보이면 자신을 채용해 줄 것으로 그, 그 돈 빚졌던 사람들의 집에 또 청지기로 불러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도 했을 것 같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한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그러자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아멘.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성경 말씀이라고 하지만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대놓고 대놓고 설명하기를 지혜 있게 하였다고 칭찬합니다. 지혜는 잠언에서 많이 다루지만 거기에 나오는 이 지혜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뱀에 대한 설명을 할 때도 이와 똑같은 단어가 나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 상반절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아 그런데 뱀은 여호와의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여기에 대해 지혜란 말이 안 나옵니다. 그러나 저기 나오는 간교와 지혜가 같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머리를 잘 쓴다, 잔머리를 잘 굴린다, 꾀가 많다 등이 성경 원어, 원어적인 표현으로서는 같은 말입니다. 주인도 이 말을 알았을 거로 봅니다. 얼마나 이 청지기가 완악하게 행동했는지, 간교하게 행동했는지, 이렇게 했다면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윽박질렀을 건데 주인은 그를 칭찬했습니다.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주인 입장에서 빚진 자들의 돈을 올바르게 받아야 하는데 감해놓고 거짓으로 써놨는데 왜 칭찬했을까요? 사실 이 본문에 대해서 신학자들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분들은 원래 기름 백 말, 그 옆에다가 오십 말을 이자처럼 추가해 놓은 것이다. 그러니 들으니 부자 입장에서는 야, 오십 퍼센트를 더 써놨네? 어, 잘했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이 채무자의 눈물 없는 스토리를 듣고 나서 보니까 아, 이거는 감해줄 수밖에 없다 해서 감해주지 않았을까. 그래서 주인도 그것을 보니까 너무 안타까우니까 그걸 받아주니 참 잘했다. 혹은 아까 같이 이자를 오십 퍼센트 더 받으니까 기뻐서 칭찬한 것이다. 휴머니스트 같아서 칭찬한 것이다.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저희 신대원 교수님 중에 지금은 은퇴하신 교수님께서 이 구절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시고 신학적으로 고민을 하셨는데, 이분이 경상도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성경 구절에 대한 해석을 경상도 사람이라면 알 수 있는 그것으로 답을 얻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탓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여기에 보면 차든지 뜨겁든지 하나를 고르라고 되어 있지만 원래의 뜻은 뜨거워야지 왜 차냐? 이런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즉 어, 어, 성도가 그 열정을 가지고 뜨거워야 되는데 왜 차, 차려고 노력하느냐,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우리가 그런 게 있죠. 성적이 떨어진 학생이 게임을 하고 있으면 부모님 문을 탁 열고 게임하는 현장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공부를 하든지 때려치우든지 해라 그러죠. 그럼 여기에 지금 때려치우라는 말이 들어간 겁니까? 그 의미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그래 엄마 나 때려치울게, 이 얘기가 아니죠. 공부하라는 뜻이잖아요. 더 강압적으로 반어적인 표현으로 했습니다. 이 말처럼 성도가 열정을 가지고 뜨거워야지 식어가는 게 맞느냐라는 의미로 던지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도 이 똑같은 반어법을 사용한 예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일 절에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갔을 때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졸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기도를 하고 내려왔는데 제자들이 졸고 있어가지고 다시 졸지 말라고 또 얘기하시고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두 번째 기도를 마치시고 내려오니까 역시나 또 졸고 있었습니다. 야단을 치면서 졸지 말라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라고, 제발 기도하라고. 근데 세 번째 왔을 때 또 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표준어로 이렇게 부드럽게 말하면 이렇게 들리겠죠. 덤덤하게 어 그래 그만하면 됐다, 내려가서 자고 쉬자, 이렇게 부드럽게 말씀하셨다고 하겠지만, 그러나 경상도 버전으로 이 말씀을 읽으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래 마 됐다 마 자고 쉬자, 그만 됐다, 다 때려치워라 마, 너희들한테 뭔 말을 할 끼고 그냥 뭐 그냥 집에 가자 마. 요즘 경상도식으로 표현을 해도 그래 참 잘했다, 디비 잔다고 고생했다, 이 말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뭘 잘했노? 확마마 디비 자니까 어? 고마해라 마, 집에 가자. 이게 지혜롭게 칭찬한다 한 게 아니라 반어적으로 본문을 봐야 됩니다. 네가 그래놓고 내 충성스러운 청지기냐? 안 부끄럽, 안 부끄럽냐? 내가 고치라고 꾸짖었는데 너는 듣지도 않고 지 살 길을 찾아가려고 하느냐? 이렇게 주인이 훈계한 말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청지기입니다. 청지기의 역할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먼저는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종 열을 불러 열 므나를 주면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여기 분명히 열 명의 종에게 열 므나를 주면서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나가서 장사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종의 한 중에 한 므나를 받은 종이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 절입니다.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분명히 종, 주인은 종에게 장사해라. 장사를 하여 손해를 보든지 이익을 보든지 좋으니 뭐 어떤 상황이든 간에 장사하러 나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 므나 받은 종은 주인의 것이라 수건으로 잘 감싸서 보관해 두었다고 말합니다. 청지기의 역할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옳지 않은 청지기는 주인 몰래 주인의 재산을 낭비했습니다. 주인의 소유를 보호하고 지키며 어쩌면 주인의 말에 따라 운영해야 하는 게 청지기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청지기는 주인의 명령을 무시하고 주인의 소유를 낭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주인에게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누가 봐도 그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주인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청지기는 정작 내가 여기서는 먹고 살기 힘들겠다. 딴 일을 알아봐야 하겠다. 스스로가 자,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인이 분명히 청지기에게 정리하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셈해놓은 것을 가지고 와서 인수인계를 지시했는데 청지기는 장부를 가져다가 자기 마음대로 정리했습니다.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더 이상 직분의 일을 하지 말고 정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고 주인의 경고를 무시하고 자신의 살 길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청지기는 주인이 하라는 것만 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우리가 죄인이어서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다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청지기의 사명을 받은 자라면 주일의 첫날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말씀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선포되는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강복선언을 통해서 축도를 통해서 복을 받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임무입니다. 두 번째는 세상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인으로 빛과 소금이 되어 삶 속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어야 합니다. 청지기는 이 두 가지에 목숨을 걸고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스스로가 힘들다고 나는 못하겠습니다, 혹여 본문의 청지기처럼 딴 마음, 딴 마음을 먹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돌이켜 회개하며 내가 오히려 하나님의 것을 낭비했다면 회개하며 돌아서 다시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이 성화라는 말 자체가 거룩해 된다는 말입니다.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죄, 죄를 안 짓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오늘도 회개하며 하나님 말씀에 살아가는 게 청지기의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도 힘들 때도 있지만, 지칠 때도 있지만 견디고 버티는 것이 성도의 견인입니다. 스스로 견디고 인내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건 하나님이 저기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전, 전쟁통에는 고아가 참 많았습니다. 부모를 잃고 혼자 살면서 살아갈 때, 혼자서 일하며 혼자서 밥해 먹을 때 얼마나 눈물이 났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외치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보고 계실 부모님이 보시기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힘을 내야 한다고. 다시 만날 그날에 아주 잘 살았다고 자랑하고 싶었, 싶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싶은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역할에서, 그 마음에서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잘못이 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이 회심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영어적인 의미가 좀 독특합니다. 영어권의 나라에 실내 인테리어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 단어를 많이 씁니다. 광고할 때 이 단어를 딱 영어로 탁 박아놓고 광고를 한답니다. 뭐 교회도 아니고 회심이란 단어를 싣겠습니까? 그 말이 아니라 이 단어의 의미가 외관은 그대로 두고 내부를 완전히 뜯어 고치는 일이 회심이란 단어입니다. 영어 단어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저희, 저희가 뭐 회심이라 그런 게 아니라, 즉 내 몸의 겉모습은 바뀌지 않지만 내 속사람의 모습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야 한다는 것이 회심입니다. 그저 마음을 돌이키는 게 아니라 내 겉모습은 이전에 살았던 죄인의 모습 그대로지만 내 속은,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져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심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이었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부르셨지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를 의인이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많이, 하, 많이 하면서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불릴 수는 있겠지만 의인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죄 짓는 일이 부지기수로 일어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은 회개를 일으킵니다. 욥기 일 장에 보면요, 자기 자녀의 생일 파티를 하고 잔치를 끝내놓고 욥이 한 일은 그 자녀 한 하나 한 명 한 명의 마음에서 혹시라도 죄 지은 게 있을까 싶어서 모두 다 그 속죄 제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별일 없었는데도 말이죠. 철두철미하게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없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노력하는 삶이 바로 올바른 청지기의 삶과 같습니다. 오늘 회개하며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서지만 정말 계속 짓는 죄 때문에 부끄럽고 죄송스러워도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인간이라, 인간인지라 회개하기 전처럼 사람이 미워지고 상종하고 싶, 싶지 않을 때도 있지만 본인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 앞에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실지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 하늘에서 여러분들을 언제나 실시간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언제나 자신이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하나님은 우리 죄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의 회개가 또 필요하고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회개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계속되는 회개가 힘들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자체를 돌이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 그러나 필요합니다. 청지기가 처음부터 소유를 낭비하지 않고 주인의 말씀대로 살았다면, 또 잘못이 있다면 회개, 회개하고 그 뒤로 주인이 청지기를 계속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살았다면 아마도 칭찬을 받았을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굽니까? 요셉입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가정 총무가 되었던 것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디발 장군이 보았었기 때문에 그에게 그 일을 맡길 수 있었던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보는 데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스스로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진실되게 회개하며 다시 돌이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청지기의 삶이라는 걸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진정 예수님께서 옳지 않는 청지기의 비유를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무너지는 삶 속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회개하며 돌이켜 하나님의 사명을 잘 완수하기를 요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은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는 삶, 즉 예배드리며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십계명이자 강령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예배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원대로 살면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기쁨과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로 한 해에는 저기 나와 있는 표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으므로 그 계명을 지키는 것, 즉 예배를 중시 여기고 예배 안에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사람께 영광 돌리는 찬양을 하며 그 계명을 지켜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이 되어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올바른 청지기로 불렀음을 우리가 알고 올바르게 행동하며 그리스도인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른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로 몰려오는 그날을 기대하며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순종하는 그런 청지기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또 한 해를 살아가며 청지기가 어떤 자임을 돌아봅니다. 정말로 듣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버리지 않고 온전히 예배자로서 또 세상 속에서 삶의 예배를 드리는 자로서 온전히 그런 삶으로 살아가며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이 되며 정말로 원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계명을 살아가는 자로 살아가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며 안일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 나에게 사랑을 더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으니 내가 무한대로 하나님께 은혜로 갚기 위해 예배드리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그리스도를 살아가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을 인도하시는 주님, 한 해를 돌아보며 또 연말에 우리 스스로 돌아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